이번 시간에는 두터울 후 글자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한자는 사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. 사급. 파자풀이 글자를 깨뜨려서 본다는 얘기입니다. 이 글자 전체를 한 번만에 해결하려고 하니까 우리가 기억하기 힘드니까 이 글자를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찾는 방법이 파자, 글자를 일단 분해해 본다는 얘기입니다. 맨 윗 부분이 기석음입니다. 기석음. 그 다음 남은 것이 해일이고, 그 다음 아랫부분이 아들자입니다. 아들 자자죠. 그러면 기석 안에 아들과 해가